신명기 33장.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축복할 때에 말한 축복이 이러하니라. 그가 이르되 주께서 시내에서 오시고 세일에서 일어나 그들에게 오시며 바란산에서부터 빛을 내시고 수만 성도와 함께 오셨는데 그분의 오른손에서 그들을 위하여 불같은 율법이 나왔도다. 참으로 그분께서 백성을 사랑하셨은즉 그분의 모든 성도가 주의 손 안에 있나이다. 그들이 주의 발밑에 앉았으니 각 사람이 주의 말씀들을 받으리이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으니 곧 야곱의 회중이 받을 상속자손이로다. 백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함께 모인 때에 그가 여수룬 안에서 왕이었도다. 루벤은 살고 죽지 아니하며 그의 사람들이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니라. 그가 이르기를 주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를 그의 백성에게로 데려오시며 또 그의 손이 그에게 충분하게 하시고 주께서 그의 도움이 되사 그가 그의 원수들로부터 벗어나게 하소서. 레위에 관하여는 그가 이르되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거룩한 자에게 있기 원하나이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의 물들에서 그와 다투셨나이다. 그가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이르기를 내가 그를 보지 못하였나이다 하였으며 자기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자기 자녀들을 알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이 주의 말씀을 지키고 주의 언약을 지켰나이다. 그들이 주의 판단의 법도를 야곱에게 가르치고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향을 드리고 전체로 드리는 태우는 희생물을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이다. 주여, 그의 자손의 복을 주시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그를 치려고 일어나는 자들과 그를 미워하는 자들의 허리를 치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베냐민에 관하여는 그가 이르되 주께 사랑받는 자의 그분 옆에 안전히 거하리로다. 주께서 그를 온종일 덮으시리니 그가 그분의 어깨 사이에 거하리로다. 요셉에 관하여는 그가 이르되 원하건대 그 땅이 주께 복을 받아 하늘의 귀한 것과 이슬과 밑에 누운 기쁨과 해가 맺게 하는 귀한 열매와 달이 내는 귀한 것과 옛 산들이 으뜸가는 것과 오래 지속되는 작은 산들이 귀한 것과 땅의 귀한 것과 땅의 충만한 것과 떨기나무 속에 거하시던 이의 선하신 뜻을 내리니 복이 요셉의 머리에 곧 자기 형제들로부터 구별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그의 영광은 그의 수소의 첫 새끼 같으며 그의 뿔은 유니콘들의 뿔들 같도다. 그가 이 뿔들로 백성을 함께 밀어내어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니 그들은 곧 에브라임의 수만이요 므낫세의 수천이로다. 스불론에 관하여는 그가 이르되 스불론이여 네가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이여 네 장막들을 기뻐하라. 그들이 백성을 불러 산에 이르게 하고 거기서 의의 생물을 드리리니 그들이 바다의 풍부한 것과 모래에 숨겨진 보물을 빨아들이리라. 갓에 관하여는 그가 이르되 갓을 크게 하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사자같이 거하며 머리의 관으로 팔을 찢는도다. 그가 자기를 위하여 첫 부분을 예비하였으니 그가 법을 주는 자의 목 안에 자리를 잡았도다. 그가 백성의 우두머리들과 함께 와서 주의 정의를 집행하며 이스라엘과 함께 그분의 판단의 공의를 집행하였도다. 단에 관하여는 그가 이르되 단은 사자 새끼요 그가 바산에서 뛰어나오리로다 하니라. 납달리에 관하여는 그가 이르되 오 호의로 만족하고 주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너는 서쪽과 남쪽을 소유할지로다 하니라. 아셀에 관하여는 그가 이르되 아셀은 자녀들로 복을 받으며 자기 형제들에게서 인정을 받고 자기 발을 기름에 담그리로다. 네 신은 새와 놋쇠들이니 네 날들이 어떠함 같이 네 힘이 그러하리로다. 여수룬의 하나님 같은 이가 없도다. 그분께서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시며 자신의 뛰어나심을 공중에 나타내시는도다. 영원한 하나님께서 네 피난처가 되시며 영존하는 팔들이 밑에 있도다. 그분께서 네 앞에서 원수를 쫓아내시며 그들을 멸하라 하시리로다. 그때 이스라엘이 홀로 안전히 거하며 야곱의 샘이 곡식과 포도즙의 땅에 있으리니 그의 하늘들도 이슬을 내리리로다. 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자로다. 오 주께서 구원하신 백성이여, 누가 너와 같으리요. 그분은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뛰어남의 칼이시리로다. 네 원수들이 네게 거짓말하는 자로 드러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것들을 밟으리로다 하니라.